자, 비행장 해봐요. 발탑. <laughs> 가야 될 것은 정해져 있네. 이거 다음이에요. 이거 다음이 씨디씨야. 어. 서포터도 해줬니? 아니면 그 더블로 보는 법 몰라요? 팝뷰로 하면 내 것도 볼 수 있고 소라님 것도 볼 수 있잖아.
전차 전진.
어, 그렇게 한번 봐보세요. 배워서. 신우야? 네. 퍼시, 퍼싱 없어요, 나. 어떻게 해볼까? 자, 이쪽으로. 디공이요. 나랑 삼, 사 전부? 아, 유다이건 내려오셨구나. 네 대면 뭐. 네 대면 일단 최소 인원은 많네요. 나머지가 지금 언덕이 상당히 많이 갔어요. 어, 티 삼십사가 이건 그냥 앞으로 가겠다는 심보 같은데, 네, 적군이 지금 구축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에 대항을 얼마나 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저렇게 대놓고 보여주면요, 그만큼 여기 그게 약할 것 같은데, 어, 마지노선입니다. 유다이군들이 저거 잡을 수 있겠어요? 저 잡아보세요 그냥. 어, 나는, 나는 못 도와주니까, 어, 저 잡아야지. 어, 그냥 끝내요. 어, 유다이군님 라인에서 그냥 끝내요. 어, 난 올라가느냐 정신없겠다. 여기 지금 숭육하고 티 삼십사가 그냥 싸움을 그냥 대놓고 붙인 거기 때문에 나 이거 지금 사양하는 거 없이 그냥 앞으로 가도 될 거예요. 어, 그 정도 상황은 된다고 난 생각하거든요, 지금.
교전 허가 바랍니다. 목표물 고정 해제. 맞췄습니다.
음.
좋았어.
자, 장전되면 그냥 가요. 쑥 가요. 아, 요쪽에, 요쪽도 지금 보냐고 정신 없을 거야. 오케이, 좋아요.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아이고, 얘네는 왜 나와가지고.
자,
연료 탱크가 터질 뻔했습니다. 관통 성공.
유다이 군대님, 나 앞으로 갈게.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 유다이 군대님 빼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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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지마. 내가 갈게요.
궤도 피격.
어, 내가 죽일게 지금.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궤도 파괴. 전차장이 기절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궤도가 움직입니다. 궤도 박살났습니다. 조종수 부상. 빨리 움직일 수 없습니다.
자,
교전 허가 바랍니다. 조준 취소. 적 전차 제압.
뚫었고요. 자, 유다이 군대님 여기, 여기 쏠 수 있겠어요? 여기, 여기 봐주세요.
궤도에 맞았습니다. 저것 좀 아플 겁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공격 준비 완료.
야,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표적
오케이, 나이스 샷. 아, 나이스 샷이다. 라인 뚫었다. 오, 티 삼십사.
움직일 수 없습니다.
아이고.
전차 작동 불능.
어, 뭐야, 오구일육한테 죽었어요? 내가? 오구일육, 아니, 오구일육한테 내가 죽을 수가 있나? 어, 오구일육한테 내가 죽을 수가 있나 보네요. 아, 나 몰랐는데. 어, 내가 죽을 수가 있나 보네. <laughs> 나 몰랐는데. 네, 어, 골탄도 관통력 백도 안 돼, 백밖에 안 될 텐데. 네.
적잠이 피격됐습니다.
네, 병사가 좋아요. 그냥, 지금 이렇게 공격 많이 한 게요. 여기에 어, 별로, 그, 뭐더라, 저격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격이 있더라도 신경을 많이 못 쓸 것 같고, 왜냐면 여기 아군이 대놓고 지금 공격 갔는데. 어. 다행이다. 어, 유다이분들이 고생하셨어요. 충분히 성과는 다 보고 죽었어요, 우리. 나머지는 아군한테 맡길 수밖에. 아니, 고폭이로 말하기에는요, 너무 데미지가 높게 났어요. 그냥 관통된 거예요. <laughs> 아, 병사가 관통될 만한 약점이 있나? 오구일육 상대로 난 절대 안 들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나도 왜 죽었는지는 모르겠어. 자, 좋죠, 좋죠. 아, 이거 지금 숙삼이 대신 맞아줘야 되는데, 지금은. 숙삼이 지금 킬수에 비해 너무 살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그냥 가야죠. 나이스 샷. 오케이, 오케이. 자, 타락한무님은 위, 지금, 아, 네, 구축이 여기 있네요. 자, 티 삼십사.
궤도가 박살났습니다.
포탑 통수요? 아, 포탑 통수 백, 백으로 뚫려요. 자, 이제 얘 밑으로 내려왔죠. 살기 힘들어요. 여기 처치 마크 세븐이 볼 수도 있고, 여기 숙삼도 볼 수 있고요. 아이고, 숙삼, 숙삼 좀 무리해서 내려왔다. 어, 아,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아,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맞거든요? 어, 네, 준비됐죠? 준비됐죠? 그냥, 아, 이거, 이거, 이거. 네, 지금 약간 좀 경솔했어요. 그냥 뒤로 돌아갔는데. 자, 뒤 잡으려고 했지만, 네, 실패했고요.
궤도가 끊어진 것 같습니다.
자, 센츄리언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센츄리언도 빗나왔어요? 아, 숙삼 빗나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음. 자, 나머지 이제 끝났네요. 이번 판 점수 몇 점 땄을지 한번 생각해볼까요? 일단 제가 전보 잡았죠? 그 다음에 레베 뚫었고, 레베, 레베 뚫었고, 승육, 승육 때렸고, 사오공이 때렸고. 나 이번 판에 한 팔백오십 점에서 한 구백 정도 먹지 않았을까요? 어, 그 정도의 기여한 것 같은데. 일 등 뭐 숙삼이 먹, 먹었을 것 같고, 딜 많이 했으니까. 음, 나도 팔백오십에서 한 구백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어. 타라카무님, 네, 좋아요. 네, 그냥 이렇게 이 점 영 하는 게 훨씬 나을 수 있어요. 숙삼한테 그냥 탑건 맡기고 하세요. 어, 그게 제일 편할 것 같은데. 어, 어차피 숙삼이 잡아줄 거예요. 어차피 얘 탑건도 줄겨. 어, 탑건 축하. 아니다. 엉덩이라도 뚫리긴 뚫려요? 병사가? 난, 난 그냥 온몸이 다 철갑. 아, 그럼 엉덩이가 안 뚫리는 거는 경호인가? 경호가 이제 오구일육 뭔 짓을 해도 안 뚫리는 거였나? 병사는 엉덩이가 약하나 봐요. 수고, 수고. 어, 딱 그 정도 먹었네요. 팔, 어. 역시, 어, 삼 등 했구나. 속상했던 센츄리언 조율 많이 했나 보네. 고생했어요.